천안 성환농협의 한 직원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아내는 데 큰 공헌을 해 화제인데요. 조인옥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.
천안 성환농협에서 근무하는 은행원 A씨. 그는 지난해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아낸 공로로 천안 서북경찰서로부터 감사장을 받은 바 있습니다. 최근 A씨는 성환 지역에 거주하는 한 노인의 거액의 보이스피싱 피해를 특유의 기지로 막아내 1,300만 원 상당의 피해를 막아냈습니다. 부임 후 천안시 서북구 관내 보이스피싱 근절에 많은 노력을 쏟고 있는 김우혁 서장은 신속한 신고로 시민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낸 은행 직원에 감사를 표했습니다.
천안 지역에 지난 2월 말부터 다시 그 보이스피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보이스피싱의 심각성에 대한 인식을 바탕으로 검거보다는 실질적으로 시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예방활동 위주로 금융기관과 또 유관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업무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경찰은 앞으로도 금융기관 등과 협력해 보이스피싱 피해를 예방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천안TV 조인옥입니다.